오래 기다리셨습니까? 수동조합 두 번째로 팔백 분 넘겨주신 데 대해서 성원 보답용으로 완전히 오픈시키겠습니다. 왼쪽은 지난주 당첨된 거고 오른쪽 것은 이 차 어, 로또 수동 조합한 것입니다. 자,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라는 그런 명목으로 그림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꿈을 꿉니다. 로또 꿈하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팔백 구독자를 확보한 로또 꿈하라가 되었습니다. 다다익선이라 했으니 저 역시 보다 많은 꿈을, 희망을 나누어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유튜브 회사에서 로또 꿈 하라의 공간을 배려하여 주신 것에 대하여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유튜브 회사에서 제 영상을 띄워주시고 하여 구독자를 처음에는 수월하게 확보할 수 있었으나 지금은 피나는 노력, 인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번 회차 수동 로또지가 검색 화면으로 뜨도록 또 배려를 하여 주셨더군요. 귀사에서 로또 꿈 하라에 대한 관심의 표현이라 굳게 믿겠습니다. 하여 이번에는 제 스스로 메인 화면에 이 차 수동 로또지를 올렸습니다. 유튜브를 사랑하는 누구에게나 오픈된 재능 기부. 이번 영상 확실하게 띄워주시기를 간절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부성 발언인가요? 꿈 들어가기 전에 먼저 사과의 말씀 올립니다. 추천수 올려달라는 분들에게 지난 영상에서 매몰차게 거절의 말씀드린 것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저의 유튜브 운영 방식을 이해시켜 드리기 위해 마음 상하실 정도로 아주 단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일전에 뻐꾸기는 제철이 되면 알아서 우짖는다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알아서 이렇게 수동 로또지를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운영 방식이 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어제 저녁에 글을 올려드리려 했으나 어머니 계신 시골이라 저녁 아홉 시 전에 문을 닫아 로또를 하지 못하였습니다. 오늘 수요일 꿈에서 당번의 이동으로 마킹을 수정하였음을 먼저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이나 수정을 해서 로또하고 왔습니다. 정말 너무 힘든 작업입니다. 나중에 뭐 결과물 보여드리는 건 좋지만 주중에 이렇게 로또를 해가지고 수를 보여드린다는 자체가 정말 너무나 힘든 작업, 정말 고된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첫 번째 거 일로 밀고 이로 밀고 십오 밀고 사, 뭘 밀었었죠? 그 다음에 아, 세 개만 했었구나. 일, 이, 십오. 그 다음에 이렇게 조합을 했었는데, 요번 조합에서는 일, 오, 일보다는 이제 십일 쪽으로 움직이게 됐습니다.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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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십일, 십일. 그 다음에 이제 십삼이 또 시작이 됐습니다. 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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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그 다음에 음, 삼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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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사. 이런 식으로 조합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변하게 됐는지는 꿈 내용 속에 있겠죠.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바쁘신 분은 이 정도만 보시고 나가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꿈과 연관해서 어떻게 이렇게 번호 이동이 있고 수를 추출하게 되었는지 가겠습니다. 자, 빨리 나가겠습니다. 이틀치를 몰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사장, 현재 이사장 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화가시고 어, 대학 교수, 미대 교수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장, 근데 뭐 이분은 아들분이라 가지고 이사로 크게 나오진 않더라고요. 어쨌든 이월수인데 어, 제가 어, 술을 좀 마셨기 때문에 요번에 이십사를 어, 이월수 중에서 하나 그냥 뺄까 합니다. 자, 예술가 활동이니까 십팔, 그 다음에 대학 교수는 삼십육. 자, 중요한 거는 저는 그림에 그, 그림 그리기에 그림에 그리기에 어, 좀 <laughs> 이상하게 됐네요. 그림 그리기에 몰두합니다. 자, 제가 그림에 몰두하는 거 처음에는 십팔로 잡아가지고 어, 조합을 어제는 했었는데 제 그 꿈풀이 한 것을 보니까 제가 이렇게 그림 그리기에 몰두하는 것은 삼십사로 나왔더라고요. 그때 십팔 번이 아니고 삼십사였습니다. 그래서 급거 십, 원래는 처음에는 십팔이 기본수, 어, 저번 꿈에서는 아버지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어, 십팔을 몰았었는데 요번에는 삼십사로 모-, 몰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됩니다. 십팔 그 이상 뭐 다른 걸 잘 보여주지 않고 그래서 옮겨갔던 거 이해해 주십시오.
아니다. 이해, 이해하는 게 아니다. 제가 이렇게 밀고 나갔습니다. 이사장은 옆방 오른쪽 거실이 냉골인데 콜드수 나오는가 봅니다. 손님 접대를 합니다. 자, 일단 삼 끄집어냈습니다. 티비를 틀어놓았는데 티비는 삼십팔과 삼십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저는 아랑곳하지를 않고 그림에 몰두를 합니다. 사실 어떤 손님이 왔는지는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았군요. 뭐 옆방, 그 옆 골방에 가서 이사장하고 만나고 있는데 뭐 제가 뭐 크게 신경 씁니까? 그림 그리는데 티비도 잘 기억도 안 하는데. 자, 어쨌든 삼 회 추이 어떻게 갈란지 보겠습니다. 이사장이 손님을 보내고, 자, 보내고 했는데 정말 다 보냈는지 기억 불확실합니다. 이사장은 제가 그림에 몰두를 해 내가 왔다 갔는지도, 아마 이사장이 옆에 왔다 가보, 간가 봅니다. 내가 옆에 왔다 갔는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이사장은 티비 뉴스를 말해보라 합니다. 전 그 와중에도 뉴스 뭐 몇 건을 말합니다. 아마 티비도 뭐 사, 살짝 봤으니까 삼십과 삼십팔 둘 중에 하나도 뭐 그런 대로 조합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뉴스 건 나왔죠? 뉴스 삼십사에 해당합니다. 새 집을 짓는 공사 현장입니다. 공사 현장 십팔이고 끝수 영 조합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고향집 일 층 기초 바닥 공사 중인가 봅니다. 고향집 십 번대가 되고 일 층 해서 일 끄집어냈습니다. 동네 권노인이 내게 집을 팔 상황에, 상황이 아닌데 음, 팔라고 합니다. 저보고 집을 팔라 그래요. 그래서 저는 우리 어머니께서 어머니 프로필 십구 자수성가 하셔서 자수성가 역시 일로 나옵니다. 아, 나와주셨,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 짓는 집인데 욕되게 하지 말라며 저는 권노인에게 화를 냅니다. 말다툼이 좀 심하였는 것 같아요. 권노인은 손에 무엇인지 흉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강하게 오 번 끝수 중에서 삼십오 조합을 하나 넣어봤습니다. 그렇게 광분을 합니다. 자, 숫자와 화와 연관된 거. 뭐 저 우리 회원님 중에 이십오까지 넣어주셨던데, 음, 가겠습니다. 나중 화해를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한 기억은 없습니다. 복도를 걷다가 말라깽이 미아의 다리에 살짝 부딪힙니다. 복도 형상도 역시 곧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또 다리에 살짝 부딪는다 그래서 다리 형상도 십일이고 그래서 십일을 끄집어 냈습니다. 기본수로. 키가 좀 작게 느껴집니다.
전 회차에서 어, 먼 음, 친척 여동생이 왔는데 키가 작게 느껴진다 그랬죠. 그러고 보니까 이십 번대 어, 당번수가 몰렸습니다. 요번에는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꿈에서 깨어 아, 미아는 말라깽이는 맞지만 키는 컸었는데 그랬더랍니다. 자, 수로를 건너뛴다. 여기서도 역시 수로 일, 일 형상이 되니까 어, 십일 또 끄집어낸 겁니다. 자, 어느 가로라인 어느 한 곳 마킹 유념해야 되겠습니다. 쭉 건너뛰니까 흙도 봤으니까 끝수형 또 조합 생각해 봅니다. 일기 제자들이 보고 싶은가 봅니다. 또 일이 나오기 때문에 일도 조합을 했습니다. 벌써 마흔일곱인가 마흔여덟인가 쉰이 다 되어 가네요. 많은 제자들이 보입니다. 퇴직 후 한적한 거리 도로가에서 뻥튀기 이제 뭔 혼자 앉아가지고 뭔 장사를 하는데 부끄럽게 느끼지는 않았습니다. 이름 기억이 깨고 나서 한나절 지나서야 아, 상국이었구나. 그 상국이란 이름자는 어찌 푸나 고민해봤는데 뭐 끝내 어, 동영수 형태인가 뭐 고민하다가 말았습니다. 맨홀 뚜껑인지 하수구 구멍인지가 보였는데 그것도 뭐, 어, 풀이상 좀 애매한 기억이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중요한 거, 제자와 악수를 하는데 검지 손가락이 좀 짧아졌군요. 살짝 제가 음, 음. 그래서 음, 검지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이, 그 다음에 손가락 이십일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쳐서 그렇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전 안쓰럽게 느낍니다. 열차 아닙니다. 드디어 처음에는 사십이 기본 조합을 해 들어갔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조금 바뀌게 되었죠. 열차 아닙니다. 열차 안 꿈꾸는 거 쉽지가 않죠. 자, 역시 이 부분 도대체 나중에 아주 기억해냈어요. 어제 꿈 글, 글자 해독하느라 두 시간 반 만에 기억해냈습니다. 언제까지 이 고된 작업이 이어질지는 모르겠으나 인연이 닿는 한 갈 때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머니께서 김치를 플라스틱 락앤락에 담아주신 것을 여행용 가방에 담았습니다. 자, 여행 가방 삼십입니다. 열차 짐칸에 올려두었는데 김치 국물이 흘러나와. 그래서 어, 머리 위에 숫자 혹시 뭐 있는 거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여행 가방과 자리를 얼룩지게 하였군요. 가방 삼십 일 얼룩지게 한 것이 거기서 흘러내렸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어, 가방 삼십은 생각해 두고 의자 형상 칠 형상이 좀 불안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열차 안에 냄새가 나고 의자를 더럽혀 놓았다고. 자, 냄새가 난다. 이월 징후 되겠죠, 그죠? 열차 직원이 와서 저를 탓합니다. 혹시 청소원인가 해서 이 청소원 이십일이나 사십과 연관해 생각해 봤습니다. 어머니께서 락앤락 뚜껑을 제대로 마무리하지 않으셨나 하고 생각도 해봅니다. 어머니 프로필이 어떻게 될라나? 저는 이 좋다는 케이티엑스가 덜컹거려 김치 국물이 흘러나왔다고. 자, 덜컹거렸다고. 예. 덜컹덜컹 M자 형태나 혹시 칸뛰기 형태의 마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열차 책임자에게 항변합니다. 역시 책임자면은 일이 될 것이고 화내는 수 또 연결시키면 되겠습니다. 정말 몇 개 중에 하나 걸릴런지 모르겠어요. 커피 맛을 보고 커피 이십일 또 역시 맛본다니까 이월 징후가 또 나오는가 봅니다. 종이컵에 나누어 줍니다. 그래서 또 이제 컵 형태는 이제 뭐 그냥 삼십 하지만은 어, 형태로 봤을 때는 사십 번대 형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십 번대가 여러 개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또 조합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둘째와 통화를 합니다. 통화, 핸드폰, 그 다음에 일반 전화기. 옆에 여자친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여자친구 이십오, 네, 아주 어려운 이십오라서 모르겠습니다. 목소리가 아주 곱게 들리더군요. 목소리 끝수 삼이나 또 구 정도. 용돈이 남았니 물어보니 좀 생각하더니 없다 하더군요. 오만 원을 저는 은행에 입금시켜줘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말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오만 원, 오. 자, 그게 이제 어제 로또를 해야 했던 거가 이제 오늘 꿈과 연관해 가지고 다시 조합을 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어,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침 일찍 로또를 해가지고 영상을 띄워드리려고 했는데 늦어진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상 중인 것으로 기억됩니다. 이래서 십삼을 기본수로 갖게 되는 것입니다. 술자리로 술을 마셨습니다. 이십사 불안하죠? 제 프로필 취해, 뭐 취, 그렇게 취했다고 뭐 생각은 안 하는데 뭐 술 마신 거 가지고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전화가 와 받으러 갔더니 요번에는 사십이입니다. 일반 전화기입니다. 핸드폰이 아닙니다. 어머니께서도 와 계신다고 친구 진 친구는 이런 곳에 오셨다고 살짝 화를 내며 나갑니다. 글쎄 오가 나가는가 아니면 오가 나가는가 자 모르겠습니다.
아, 성, 별 누군가가 죽었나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하던 중 꿈속에서 아마 그런 좀 불안한 느낌을 갖고 있어요. 죽음과 연관된 수도 역시 십삼. 전화를 받는데 선생님 술 안 드셨어요? 합니다. 나 안 마셨다 하고 합니다. 살짝 거짓말을 했나요? 일기 제자 승뭐 연봉과 연관된 이름이네요. 근데 깨어서 적고 나서 보니까 어, 내 제자 중에 이런 이름자 들어가는 애는 없었는데 그 다음에 성모라는 애는 있었습니다. 성모 이렇게 통화상 말을 제대로 못하는군요. 성과 연관된 친구가 죽었나 생각해서 끝수 팔을 여기 있죠? 끝수 팔을 불안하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십팔을 기본수로 했다가 어, 십팔 기본수가 사라지고 주변수로 가게 됐습니다. 아, 일기 사랑하는 애제자가 죽었구나 하는 느낌에 저 역시 말없이 울먹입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울먹이는 건 뭐, 뭐 울음하는 건 삼십육에 해당하는데 이월수 중에 하나겠지만 저 프로필, 제가 울먹인다는 얘기는 저 프로필과 엄청 가까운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상징 표현이 되겠습니다. 무속인 집인지 뭐 절은 아니고 어쨌든 간에 무속인 사십일과 연관시켰습니다. 산 흙을 깎아 허물고 집터를 넓히는군요. 그래서 어, 산과 연관된 거니까 삼십 번대가 불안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왼쪽으로는 가파르게 축대도 쌓고 돌축대는 이십팔 이월수에 해당하는 건데 그렇게 뭐 돌로 이렇게 축대 쭉 쌓은 걸 정면으로 본 것이 아니라 내려다 본 것이기 때문에 어, 일, 일세로 라인 쪽 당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전면으로는 산을 깎아 황토 흙이 보이는 아래 흙길도 보이는 듯합니다. 그 수형 산길은 칠이라고 합니다. 전기 지중화 발열로 전기료를 아낀다고 하는군요. 전기와 연관된 거 십구. 전선을 넣기 위한 파이프가 땅 위로 몇 가닥 서 있습니다. 그래서 또 십일과 연관시켰습니다. 교인들이 동네를 시끄럽게 한다고. 자, 십칠 불안. 동네 사람들은 보이지 않지만 시골 빈집을 지키는 분이 있군요. 기와집으로 기억되지는 않지만 옛날 한옥집인데도 반듯하게 지어진 집입니다. 한옥은 십이라고 합니다. 땅값이 올랐을 텐데 돈 많은 사람들에게, 자, 돈 많으면은 삼십육 이월수 팔지 않고 마을 지킴이신가 봅니다. 외따로 기둥에 확성기가 달려 있습니다. 자, 기둥에 기둥 일자죠. 그 다음에 확성기가 달려 있는데, 자, 기둥 형상. 거기서 소리가 나오니까 소리가 나오는 건 삼형상. 자, 정말 십삼이 나온다면 확성기 상징수가 십삼일까요?
한번 도전해 봅니다. 십삼이 나오면은, 어, 확성기 상징수 한번 가져가 볼까 합니다. 참 위험한 도전입니다. 죄송합니다. 중계 두 마리 이, 삼십삼, 삼십사. 자, 다시 한번 죄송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만들기 전에 다시 복권방에 가가지고 복권방 주소를, 어, 봤습니다. 집 번호가 삼십삼 번이더구만요. 요번 조합에서는 삼십삼을 넣지 않았지만 다음 조합에서 꿈에서 혹시나 보인다면은 삼십삼 조합 또 내지는 삼십삼과 삼십사 연번 조합도 한번 생각해 보는 중입니다. 자, 두 마리가 계속 또 이가 또 아직도 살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삼, 개를 뜻하는 삼십삼에다가 한 마리 더 더해서 삼십사 이렇게까지 또 만들었습니다. 키우던 개 같은, 개 같은데 한 마리는 그렇고 한 마리는 마음에 들어 다시 귀여워해 주니 누워있는 내 비, 배 위에서도 재롱을 떠는군요. 저 쓰다듬어도 줍니다. 낮 다용도실에 두 마리가 다 늘어지고 있습니다. 다. 자, 제가 이제 주인이 가니까 또 일어났겠죠? 그런데 바닥은 좀 지저분해 보입니다. 날이 몹시 덥군요. 아우, 가까운 기간에 당번수를 찾아내야 하는가 봅니다. 모기들이 벌써 많이도 날아다닙니다. 모기는 산데 여러 마리니까 끝수 사 정도만 생각하겠습니다. 음식점에서 음식을 다 먹고, 자, 이제 삼십구가 불안해졌나요? 더 먹으려다 냄비에 숟가락을 빠뜨립니다. 그러니까 삼십도 역시 뭐 크게 쉬-, 쉽게 버릴 만한 게 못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앞꿈 열차에 제 여행 가방이 있으니까 삼십 조합도 생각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그 빠뜨린 숟가락을 건져내 냈는데 그 숟가락이 아주 까맣게 변색했어요. 그 끝수에서 변형을 보여주고 있는가 봅니다. 그래서 이번엔 뭐 이십구하고 연관해서 한 수 한 조합 해봤습니다. 숟가락 건지려다 손에 음식물이 묻습니다. 그래서 손에 이물, 손에 오물은 아닌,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살짝 숫자 만들어 봤습니다. 속으로 세제를 탓합니다. 옆 숟가락 통에는 수저가 있습니다. 아직 그래도 그 수구가 살아 있는가 봅니다. 자, 이제 이 마지막 내용입니다. 어제 로또를 못하였는지 복권방 꿈을 꾸었습니다.
복권방 육과 사십오. 근데 전 영상에서 꽃집 장사가 안 된다 해가지고 육이 조금 멀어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사십오 쪽으로 좀 더 생각을 했습니다. 주인네가 어디 가려는지 여주인은 가고 남편만 아직 남았네요. 남편 이십. 근데 전 담배 피웠죠? 남편도 이제 곧 갈라고 그래요. 음, 가기 일보 직전에 로또를 하는 사, 상황이니까. 손님 한 여인은 왔다 나가고 또 한 여인이 옵니다. 그 여인에게 로또를 꿈으로 어, 풀어하느냐 하고 물어봅니다. 그렇다는 식으로 살짝 웃는군요. 로또 꿈하라 홍보했으나 이름은 묻지 않았습니다. 또 이름과 연관해서 또 십삼이 어떻게 될란지 보겠습니다. 어, 복권 컴퓨터 재부팅 중입니다. 꿈이 완전히 현실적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어, 심적 부담을 가져서 이런 꿈을 살짝 꾼가 봅니다. 어쨌든 간에 제 꿈 이야기는 이렇게 됩니다. 이, 아이고, 이십이 분 삼십 초가 걸렸습니다. 이십삼 분여가량. 아유, 죄송합니다. 이틀째를 한꺼번에 영상 만들게 돼서 정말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머리가 아프시더라도, 어, 조금 고통스럽게 생각하시고 이해해 주십시오. 그리고, 어, 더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꿈, 꿈에 일 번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십오 번까지 거의 다 다룹니다. 음, 그 많은 숫자를 어떻게, 어, 뭐 추출해 냈느냐고 말씀하시고 질문하시고 그러셨는데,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이거는 제외, 제외라기보다는 이쪽은 좀, 어, 불안한 수, 내지는 진짜 제외수, 내지는 아직도 기억할 수, 어, 남겨준 수, 강하게 된 수, 이렇게 이제 그 중에서 이렇게 이렇게 걸러 가지고 숫자를 남겨둔 겁니다. 예, 꿈 숫자가 너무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분이 이 숫자를 강조하고 이 숫자는 제외 쪽으로 가고 이렇게 쭉쭉쭉 가는구나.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와 주시지 않으면은 제 수 추출하는 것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자주 듣고 나름대로 뭐 공부하듯이 이쪽으로 갖다 놓고 저쪽으로 갖다 놓고, 어, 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뭐 꿈에 뭐 진짜 뭐 정몽인가 뭐 꿔가지고, 어, 숫자가 딱딱딱 나오는 꿈을 한꺼번에 이렇게 딱 보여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지는 못하니까 그래도, 음, 그래도 한번 저와 함께 도전해 보고 싶으신 분은 끝까지 갑니다. 저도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힘들지만 즐거운 오후 보내십시오. 저 정말 이제 좀 쉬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마치겠습니다.